지금 비트코인 드디어 데드라인에 도달했습니다. 이 자리 지켜내지 못하면 지금까지의 반등 시나리오들 전부 무너질 수 있어요. 현재 비트코인은 날봉 캔들이 밀려나기 시작하면서 이 상단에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는 일목구름대의 저항에 접근 중입니다. 이제는 올라갈 자리가 아니라 이 버텨야만 자리가 되어버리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하단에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은 현재 보여지고 있는 주봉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그리고 이 자리가 무너져 내린다라고 하면은 최종적인 데드라인 주봉 일목구름대의 span two 라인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봉 일목구름대는 과거에도 데드라인이었던 핵심 지지대로 작용했었기 때문에, 즉 한마디로 지금 이 자리 무너진다면은 이 구름대 하방 이탈이 현실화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이전처럼 하락 구조로 넘어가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제가 지금 이런 이야기들 겁을 주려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시장이 이 자리를 지켜낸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강한 되돌림 반등을 만들어내게 되면서 우리를 함께 데리고 올라가 줄 수 있는 기회를 붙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흐름들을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구간들이 지켜져야 되는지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지금 우리 눈앞에 놓인 이 기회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자, 본론부터 들어가기 전에 삼십 초만 먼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데드라인이 어디인지 이것들 기준 명확하게 잡아가지 않으신다면은 이 데드라인이 무너져 내렸을 때 리스크 관리도 들어가지 못할 뿐더러 이 데드라인이 지켜지고 난 이후부터는 또 한 번의 강한 반등 흐름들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이 자리 하나만으로 나올 수 있는 두 가지 구조들을 내가 미리 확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전부 다 놓칠 수 있어요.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이 데드라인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도 챙겨가시기 바라면서 이 대신에 시청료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한 번이면 정말 충분합니다. 물론 나중에 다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셔도 괜찮지만 오늘 이 영상만큼은 끝까지 보시고 판단하시는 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현재 시황 및 분석부터 빠르게 들어가서 함께 확인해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은 반등이냐 붕괴를 가르느냐의 데드라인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 자리는 주봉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그리고 이 주봉 기준의 일목구름대 span two 라인, 이 과거의 핵심 지지가 되어줬었던 자리들이 모두 겹쳐있기 때문에 여기가 무너지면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이 하락 구조의 전환이 이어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지켜내기만 한다면은 충분히 강력한 발판을 삼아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되돌림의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추격할 때가 아니라 버티는지 확인하고 대응해야 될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제도 저희가 단기 상승분 등장했었을 때 이 비트코인의 청산이 틈의 기준으로 최대 상승분 구십 케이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지만 이 최근 들어 가장 높은 매수세가 나온 건 사실이어도 이 거래량 자체가 그렇게 단단하게 받쳐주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에 대한 상승들은 다시 한 번 더 되돌림의 흐름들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데드라인에 도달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적으로도 저희가 함께 찾았었던 이 저점 빗각들, 이 빗각 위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실제로 되돌림 흐름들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엔 최종적으로 이 빗각까지도 무너뜨린 모습 여러분께서도 확인하셨을 텐데요. 자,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흐름들 대비할 수 있게끔 함께 전략 준비해냈었고 결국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동일한 흐름 가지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관점이 같다면 손익비가 더 매력적인 쪽에서 전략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설명드리면서 그에 따른 전략들 이더리움 통해서 같이 준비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더리움 차트 함께 넘어와서 확인해 보시면은 이 비트코인의 최대 상승분 구십 케이까지 열려 있었기 때문에 이더리움에서 남은 단기 상승 쫓아갈 수 있게끔 단기 시나리오와 함께 준비했었고 저희가 준비했었던 전략과 이전 차트 같이 비교해서 확인해 보시면 저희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였던 네 시간봉 기준의 FVG 하단선 이 자리를 가격이 돌파해내면서 안정적으로 지지받는 모습 확인되자마자 이러한 전략들 미리 준비해놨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상승 타점 안정적으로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요. 자, 하지만 한계점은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이 비트코인 자체가 이미 오전부터 큰 상승이 함께 동반이 됐었고 추가적으로 남은 상승분이 구십 케이였기 때문에 이더리움 역시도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일 차 목표가 이 한 시간봉 기준의 FVG 하단선을 넘어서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저항을 맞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이 자리 넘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 확인되었을 때 곧바로 여러분들께도 전략 매도 신호 안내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백 퍼센트 모두 안정적으로 수익의 기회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되돌림의 흐름들 굉장히 강력하게 등장했는데 저희는 이러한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들 어제 차트 분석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고 제가 영상에서는 특히나 이 숏타점 같은 경우에는 롱 포지션처럼 리스크 관리가 따로 되지 않고 손해로 이어진다면은 그 손해가 정말 큰 손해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는 여러분들께 숏 포지션 따로 안내를 드리고 있진 않는데요. 하지만 실시간 대응 안내를 진행할 수 있는 스터디룸 통해서는 저희가 빠른 손절 안내도 함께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 FVG 하단선을 이탈하면서 내려오는 모습 확인되었을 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이에 대한 숏 포지션의 타점 안내 함께 진행 도와드렸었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목표가 자체는 제가 한 시간봉으로 보여주고 있는 요 피오씨 부근, 이 부근의 가격 도달하였을 때 전략 매도 신호 드리면서 추가적인 재진입 역시도 진입했던 비중의 백 퍼센트 모두 다 수익의 기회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는 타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 한번 제작할 때 세네 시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타점이 지나 있는 경우들도 종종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 안내를 따로 도와드릴 수가 없어서 이 혼자 매매하실 때 참고가 되실 수는 있어도 이 완벽한 대처로 만들기는 좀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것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를 따로 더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하나 첨부되어 있고요. 이 링크 통해서 숫자 삼 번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영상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타점들부터 실시간 대응 안내 전부 다 받아가실 수 있게끔 스터디룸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지금 바로 한 번씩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 함께 살펴보시면은 이 대하락이 일어났었던 최저점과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인해서 발생했었던 저점, 요 두 가지를 이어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빗각이 하나 형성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 저희가 이 빗각들 자세하게 뜯어서 같이 확인을 해봤을 때 최근 비트코인의 모든 흐름들에서도 결국 이 자리를 다시 한 번 더 딛고 일어섰을 때 반등을 했던 모습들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같은 경우에도 이 빗각을 기준으로 횡보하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다시 한 번 더 빗각에서 지지가 일어나게 되었을 때 강력한 반등세가 등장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제가 어제 되돌림이 온다 하더라도 이 빗각 부분만 지켜낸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가능성 적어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면서, 하지만 그와 반대로 빗각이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될 수 있다 그랬죠? 추가적인 하락세 가능성 크게 열리게 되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데드라인에 도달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데드라인, 우리가 주봉 기준으로 딱 비트코인 넘어가서 확인해 봤었을 때 현재 비트코인 주봉 기준으로 이 FVG 하나 형성되어 있는 모습 저희가 어렵지 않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최근 대하락이 일어나던 당시에도 결국에는 이 FVG의 하단선을 지켜냈었기 때문에 가격이 최종적으로 시즌 종료까지 무너지지 않고 지금의 반등을 계속해서 성공시켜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빗각을 이탈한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 주봉 기준의 FVG 하단선을 retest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었는데, 자, 그런데 이런 지지 구간들도 사실상 retest가 반복되면 어떻게 될 수 있다? 지지가 점점점 약해지게 되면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아직까지 가격이 구름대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데드라인은 이 구름대의 span two 라인, 이 부분인 팔십사 케이 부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밀려나가서 걱정을 하느냐와 그래도 안전한 구간 안에서 가격이 지켜지는 거는 우리가 그에 따라서 준비해야 될 전략들이 완전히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를 좀 유심히 살펴봐 주셔야 되긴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무작정 겁을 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보여지고 있는 반등 구간들을 미리 체크하고 이 자리들이 지켜졌을 때는 그 다음 스텝을 어떻게 밟아가야 될지, 만약에 무너져 내린다라고 하면은 그에 따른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이걸 미리 준비해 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지금 펼쳐질 수 있다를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게 된 거고, 특히나 여러분들 우리가 잠깐 이천이십일 년도 흐름으로 넘어가서 같이 비트코인 차트 확인해 보시면은 이 과거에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주봉 구름대 안으로 가격이 들어오게 되었을 때 상단선과 하단선을 전부 다 돌파하려는 시도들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상단선은 넘어서지 못한 채 하방 구름대가 먼저 이탈되었을 때 어떻게 되었다? 비트코인 시즌 종료의 흐름들 찾아왔었다.
그리고 이 흐름이 회복되기까지는 긴 시간 동안들이 흐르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주봉 기준의 일목구름대를 지나 드디어 이 일목구름대의 상방을 돌파하게 되었을 때 이 시즌 종료의 흐름들이 완전히 회복되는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에서야 다시 한 번 더 이 구름대 안에서 가격이 위태롭게 움직이고 있고 결국 상방을 넘어서지 못한 채 하방을 테스트하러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에 대한 리스크 걱정을 완전히 배제하고 생각을 할 수 없다라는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일어난다라고 한들 이러한 데드라인만 지켜진다라고 하면 우리가 충분히 반등 타점들 미리 잡아서 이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 번 더 시작할 수 있게끔 긁어 모으는 기회로 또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구간들 함께 체크해 주시는 게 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떠한 전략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에 따른 것들 지금부터 제가 함께 짚어드릴 예정인데, 자 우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근거들 들어보셨을 때 아 솔직히 나는 이번 근거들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흐름들 대비할 수 있는 전략들 좀 안정적으로 잘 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댓글로 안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제가 소개시켜드릴 전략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 전략만큼은 확실하게 메모하시면서 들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이에 따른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장기 반등 시나리오와 함께 소개시켜드릴 예정인데, 자 이번 전략 역시도 타점은 손익비가 훨씬 더 매력적인 이더리움 쪽에서 함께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차 진입가 구간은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 한 시간봉 기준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이 부근인 이천구백삼십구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함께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상단에 보이는 order block, 특히나 이때 추세 전환이 시작되면서 매도세가 강력하게 나오고 형성되었던 order block이기 때문에 그만큼 저항 세 개 일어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근이 삼천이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스터디룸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바로 들어가 주셔야 된다. 따라서 이 차 진입가 구간은 한 시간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중단선, 이 부근은 이천팔백칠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이 차 진입, 그리고 삼 차 진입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재 하단에 보여지고 있는 지지 구간들이 좀 있긴 하지만 이 두 자리 전부 다 무너뜨리고 내려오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매도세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섣불리 지금 정해놨다가는 이 삼 차적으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자리들이 아니라 함께 무너져 내릴 수 있는 자리로 위험성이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에 대한 안내는 실시간으로 차트 모니터링 진행한 후에 스터디룸 통해서만 따로 드릴 예정이고요. 따라서 나는 삼 차 진입가에 대한 것들까지 리스크 관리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가 첨부되어 있는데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참고하셔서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고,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신 분들께서는 숫자 삼 번, 딱이 삼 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러한 실시간 대응 안내 받아가실 수 있게끔 스터디룸 입장 안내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신 분들께서는 어렵게 적으실 필요 없이 숫자 삼 번, 딱 이 삼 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구독자분들과 원활한 소통 그리고 스터디룸의 퀄리티를 위해서 현재 신청이 들어와 있는 인원을 제외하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더 받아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서 추후에 다시 한 번 더 입장 오픈은 이 내년에 입장 오픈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올해가 지나기 전에 나는 스터디룸 통해서 이러한 기회도 꾸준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두 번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입장 신청 부탁드리고요. 이 피씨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폼으로 화면이 연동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앙 문항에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피씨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는데 난 피씨로 들어왔지만 구글 폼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육사 일팔공구 번으로 숫자 삼 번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은 기회만 놓칠 뿐 나는 이러한 기회들 다가왔을 때 가장 빠르게 붙잡고 단 한 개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신청 부탁드릴게요. 이 대신에 저희 실시간 관점 무료 스터디룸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그와 반대로 이 상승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어떤 구간을 넘어가야 그 상승 흐름들을 좀 쫓아가도 되는 거고 목표가 어디까지 바라봐야 우리가 손실을 막을 수 있는 건지, 자, 그에 따른 상승 시나리오 같이 함께 확인해 보셨을 때 우선 진입 구간은 요 상단의 피오씨 구간, 이 구간인 이천구백칠십이 달러 부근을 돌파한 이후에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상단의 order block 하단선, 이 부근인 삼천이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면 되는데 이 만약에 현재 일 차 목표가를 도달하기 전에 이 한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 에프브이지 하단선에서 저항을 맞는다라고 하면은 이때 과감하게 익절해 주시고 차라리 추가적으로 재진입 신호를 찾아보는 것이 낫지 무리하게 들고 계셨다가는 고점 물림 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들 여러분들께서 꼭 함께 생각해 주시면서 매매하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그런데 우리 코린이 분들 이렇게 영상 시청하셔도 막상 내가 영상 보면서 직접 매매해 보려고 한다면은 아, 직접 하려니까 잘 안 되는데? 아, 영상에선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막상 실제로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지표 하나만 적용하신다면은 내가 코린이어도 상관없이 그냥 이 지표 하나만 가지고도 간편하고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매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대체 이 지표가 뭐냐? 바로 자동 매매 지표인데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에서 로켓 이모지가 뜨고 팔아야 될 구간에서 셀 이모지가 뜨고 있습니다. 따라서 딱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트레이딩뷰에 이 지표 하나만 적용하신다면은 로켓 이모지가 떴을 때 사고 셀 이모지가 떴을 때 팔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지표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믿을 만한 지표가 맞나? 이런 생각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럼 저희가 한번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이 자리에서 팔았다고 가정을 해보았을 때 총 몇 퍼센트의 수익이나 낼 수 있었다? 현물 기준으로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낼 수 있었다. 이 자동 매매 지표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인데 정말 실전 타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전략들을 하나로 압축해서 소스 코드로 만들어낸 자동 매매 지표이고, 제 주변에 실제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사용을 해보시고 아, 이거는 진짜 애써서 만들었다. 코린이들도 이 지표 하나면은 아직 차트를 볼 줄 모른다 그래도 쉽게 매매를 해볼 수 있고, 이 지표를 활용해서 왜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하라 그랬는지 따로 차트 공부를 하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지표이다라는 평가를 남겨주셨는데요. 자, 그런데 이 지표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제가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동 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하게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첨부해둔 링크 통해가지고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그냥 편하게 자동 매매 딱 요렇게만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자동 매매 지표 여러분들께 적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신청해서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복귀해보자면은 결국 빅각 부근을 벗어났기 때문에 최종적인 데드라인의 비트코인의 가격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 자리가 지켜졌을 때랑 지켜지지 않았을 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전략들 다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드렸고, 따라서 지금은 방향성에 베팅하시기보다는 오늘 저희가 함께 준비한 전략대로 이 흐름들 쫓아가시면서 이러한 구간들이 지켜지는지 아니면 무너지는지 이것들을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방향을 체크하는 것이 좋은 타이밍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혹시나 헷갈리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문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실전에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 꾸준히 분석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